성경에서 말하는 이 간음이라는 것은 결혼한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 자신의 배우자를 두고 그의 가정을 넘어서 다른 사람과 어떤 육체적인 관계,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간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성경은 이 간음을 범죄로 규정하고 있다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우리에게 허락한 조화로운 가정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. 성경적인 결혼은 그 두 부부가 약속하고 맹세하는 것은 하나님으로 함께 맺어진 약속이라는 거죠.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하고 부부의 인연을 맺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순간적인 그 욕망과 욕심을 위해서 자신의 영혼과 하나님의 관계와 내 가정과 나에게 주어진 내가 하나님을 향한 내 모든 전인적인 삶이 한순간에 파괴되는 것이 바로 이 간음이라는 죄가 된다는 거죠. 우리의 가정을 지키는 것 중요합니다. 또한 저와 여러분 스스로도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. 여러분, 부부의 울타리를 넘어서 성적인 자유를 마음껏 자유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의 어떤 하고 싶은 행동을 마음대로 하고 산다면 그것은 개인적인 불행으로 끝나지 않고 반드시 사회적인 문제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.